다 방방방 뛰고 똑같으시군요. 우리가 코드가 맞아서 나 자주 와야 되겠어. 코드가 맞아서. 제가 지난 시간에 300여 명의 목사님을 모시고 행사를 했었습니다. 다들 국내에서는 잘 나가시는 목사님들이니까 찬양 인도를 했는데 너무나 근엄한 자세에서 찬양을 하시는군요. 아니, 그러니까 그분들이 잘 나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잘 나간다고 말씀드릴게요. 아버지 하나님 봤을 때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찬양사역자로 왔는데 여러분들이 아버지 성경 말씀에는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저는 사실은 찬양사역자기보다 다른 사람들, 학생들을 가리키는 <laughs> 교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공무원들 가서 강의할 때가 제일 힘들어. 어깨도 힘주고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하는 멘트가 있습니다. 근데 목사님들한테 꼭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강의가 아니라 찬양을 하러 왔는데 그냥 두꺼운 옷을 입고 여러분들 그대로 앉아 계시는데 옷 입은 상태에서는 전 찬양을 못합니다. 여러분들 옷을 홀딱 벗기고 하겠습니다. 옷을 벗어야지만 찬양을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옷 벗으십시다. 그랬더니 그래도 한중에는 어떤 분 다 벗으시는 거예요. 분위기 올리신다고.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렸지요. 자, 지금부터 옷을 하나씩 벗습니다. 여러분들 직함의 옷을 벗으십시오. 나이의 옷을 벗으시고 고정관념의 옷을 벗으시고 우리가 알몸된 아무것도 아닌 우리의 순수한 우리의 자녀 몸으로 들어갔을 때에 아버지 하나님도 기쁘십니다. 그래서 홀딱 벗고 그냥 벌거벗은 상태에서 찬양합니다. 그러고 벗으셨어. 그러면서 했더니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거기서 옷 안 벗은 사람은 자기가 찍히니까. 그러니까 최고로 연세 많으신 우리 피경진 목사님은 항상 저를 사랑하고 이뻐하세요. 그러고 나서 제가 춤추다면 같이 춤추는 분이세요. 손잡고. 그 어르신이 하시니까 거기에 아주 유명한 봉사분들이 많았는데 손뼉치 한번 치고, 아까 우리 오전에 한 것처럼 옆 사람 안마해주려니까 안마해주고, 안마만 해줘? 내가 또 이렇게 또 하다 보니 짓궂어가지고 옆구리 주물르세요. 그러니까 저구리 주물르고, 엉덩이 주물르세요. 그러니까 주무르고. 그러고 나서 일단 마음의 문을 열고 나니까 당신들도 편한데 왜 그렇게 고정관념의 문이 열리기가 힘든지. 그런데 거기에 계신 분들이 훌륭한 분이 아니라 우리 뒤에 목사님들 여러분들 못 보셨죠? 뒤에서 춤췄어요. 그래서 제가 또 오버해서 뛰었다니까 오늘 체중이 1kg 빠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고맙습니다. 그렇게 하나로 될 때에 아버지 하나님은 거기서 성령님이 충만하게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우리 첫 번째 심령 부흥의 첫 번째 날입니다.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많은 문제도 가지고 오셨을 겁니다. 그래서 심령 부흥회를 통해서 문제가 해결받기를 원하시죠. 그러면서 우리나라 속담도 이렇습니다. 나만 안 되는 것 같아. 내 떡보다 남 떡이 커 보이고. 그렇죠? 그래서 다른 사람이 할 때는 모두 행복한 것 같고 나만 불행한 것 같은데 아니지요. 까 뒤집고 보면은 다 근심 걱정이야.
남들이 오해하고 저를 보고 다 그렇습니다. 안영화교수 너무 얄미워 죽겠대요. 내가 왜 얄미워? 내가 날 미운 짓 한 것도 없는데. 너는 항상 보면 근심 걱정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이 항상 싱글벙글 웃는데야. 내가 근심 걱정이 있다고 그들한테 얘기해 준다고 나한테 일전 한 푼 붙여준 것도 없고 도와주는 것도 없고 그러는데 내가 인상 쓴다고 해서 해결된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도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런저런 연단을 주시는구나. 감사하면서 다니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희락의 영이 생긴 건데 남들은 항상 잘 나가는 줄. 우리 남편도 프린스여가지고 팔랑귀여서 남이 돕는다고 남이 얘기 듣다가 보증서 주고 이래가지고 250억짜리 건물이 얼마 전에 경매에 날라갔어. 그러다 보니 건물 날라가다 보니까 나는 당연히 우리 집도 날라갔잖아. 셋방에 살면서도 너무 좋대. 그래서 행복하게 그리고 웃고 다니는 거야. 근데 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걸 알기 때문에. 지금은 이건 아무것도 아니지만 하나님이 이런 연단을 통해서 나한테 더 큰 거를 주시려고 더 큰 사역을 맡겨주시려고 다양한 경험을 해주는구나. 제가 간증이기 때문에 말씀드린다. 결코 자랑은 아닙니다. 이 나이 먹도록 아직까지 분리수거를 모르고 자란 사람이에요. 왜? 남편이 못하게끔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은 항상 붙여주고 해서 그렇게만 살던 사람이 지하철 저기 요금도 얼마인지도 모르고 어떻게 탈지도 몰랐던 사람이 어떨 때는 제 차가 에코스 차였는데 기름값이 너무 아까워가지고 차를 세워놓고 지하철을 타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남들은 처량하게 슬플 텐데 너무 행복한 거야. 하나님 아버지 요즘 찬양이라고 한다고 봉사 다니다 보니까 운동을 못하니까 나 운동하게 걸어라고 해주시네. 감사로 영광을 돌리니까 기쁨이 차고 넘치고 요즘에는 하나님 역사 속에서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는 게 보이고 너무 행복합니다. 왜 말씀드리냐면 여러분들 나름대로는 아킬레스건이 다 있어요. 뭔가 속상한 부분, 안 풀리는 부분. 그러나 주님 앞에 오늘 심령부흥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 해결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인간을 의지하면 아무것도 되지 않지만 주님을 손잡고 일어서세요. 꼭 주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왜 나만 겪는 고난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불평하지 마시고 주님을 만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